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많은데 또 반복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순간들이 오는데 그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해야 하는 것, 그것은 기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함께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복되고 또 여러분이 이 교회의 소망인 줄 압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기도해서 지금의 힘듦과 어려움들을 함께 이겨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위드 코로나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죠. 근데 안타깝게도 들리는 소식들은 썩 좋지 않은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어제 확진자 숫자가 무려 칠천백칠십오 명이나 됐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일일 확진자 숫자로는 최다입니다. 이런 일이 없었죠. 사실 위드 코로나 시작하기 전에는 제 주변에 확진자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는 정말 손에 다섯 손가락에 꼽힐 만큼 몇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확진자의 숫자가 급증하기 시작하니까 제 주변에도 아, 누가 확진되었다더라, 어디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왔다더라, 어디 유치원에서 확진자가 나왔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들립니다. 오늘도 용산역 앞을 지나가는데 그 용산역 선별진료소에 검사받기 위한 줄이 그 용산역 그 광장을 딱 둘렀더라고요. 야, 역시 좀 어려운 순간들이구나 라는 생각들을 체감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좀 힘들고 다시 어려워진 이 순간에 하나님께 직통으로 전화할 수 있는 전화기가 있다면 전 꼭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제발 우리 질, 우리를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또 우리의 성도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해결해 주세요. 사실 이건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지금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은 하나님 제발 좀 지금 우리의 상황을 봐달라는 거죠. 아마 상황은 다 다를지라도 또 비단 코로나 이 문제만은 아닐지라도 우리의 삶의 수많은 문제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첫 문장은 이런 거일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얼마나 힘겨운데 하나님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 날 살펴봐 주십시오. 지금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는 그 끔찍한 장면을 바라보면서 오 장에 걸친 시 노래를 부르죠. 이 마지막 오 장의 첫 대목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를 좀 봐달라는 거죠. 오 장 일 절에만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일 장부터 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 지금 우리를 좀 봐주십시오. 우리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멸망하고 있는지, 우리 예루살렘 성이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 좀 봐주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글 성경에는 그냥 살펴보다, 살펴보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에는 이게 두 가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평범하게 누군가를 바라보다라는 라이고요. 하나는 좀 독특하게 쓰이는 나바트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뜻하는 게 뭐냐면 특별히 성경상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볼 때 나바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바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건 단순히 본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십니다. 그러면 보고 가만히 계십니까? 제가 왜 지금 하나님 우리를 좀 봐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냥 무턱대고 하나님께서 수수방관하듯이 보실 걸 기대하기 때문에 봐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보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고 내 삶에, 우리의 삶에 직접 개입하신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라바트라는 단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실 때는 단순히 그냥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바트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하나님, 나의 삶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좀 개입해 달라라는 거죠. 여성분들은 지금 자기 아기를 키워보신 분들이 많죠. 아기가 웁니다. 그 아기가 울 때에는 나 좀 봐주세요라고 우는 건가요? 물론 나 좀 봐주세요라고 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아기가 울 때에는 그 봐달라라는 그 이면에 자기가 채워야 하는 필요가 있는 거죠. 기저귀를 갈아야 한다든지, 아니면 잠을 자야 한다든지, 아니면 배가 고프다든지, 그래서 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나바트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그냥 방관하듯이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지금 좀 내 상황을 보시고 개입해 달라는 거죠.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역사해 달라라는 외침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레미야 애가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누누이 반복적으로 그들의 끔찍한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 오 장에도 그들의 처참하고 또 절망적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 절에 볼까요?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의 기업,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 외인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집들도, 우리가 살던 집 터전도 지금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다, 넘겨졌다라는 표현입니다. 사실 이 돌아갔다라는 표현이 히브리어를 잘 살리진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 히브리어는 하파크인데요. 이 하파크는 좀 기이한 일, 상상도 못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나일강을 피로 만드셨습니다. 나일강을 피로 바꾸셨다라고 했을 때 하파크라고 씁니다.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땅을 바다로, 바다를 땅으로 만드신다, 바꾸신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 하나님은 바다를 땅으로 만드시는 분이시다라고 했을 때 그 바다를 땅으로 바꾼다라는 게 하파크입니다. 인간이 예상할 수 없고 인간이 가능할 수 없는 그 불가능한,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일, 그 일, 그 일을 하파크라고 합니다. 산이 뒤집히는 것, 대지가 갈라지는 것, 물이 갈라지는 것. 그런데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좀 부정적인 하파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야 되는데 이방인에게 넘어가는 겁니다. 상상조차 못할 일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터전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에게 넘어가는 겁니다. 상상치도 못할 일이죠. 끔찍하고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 상상치도 못하는 상황들이 지금 펼쳐졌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절망적인 상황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죠. 사 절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여기서 빠진 단어가 있습니다. 분명히 번역해서 넣어야 되는데 빠뜨린 단어가 있어요. 그 빠뜨린 단어는 뭐냐면요, 우리가 은을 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라고 했을 때 그 물은요, 앞에 수식어가 있습니다. 누구의 물이냐면 우리의 물입니다. 그리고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온다라고 했을 때 그 나무에도 똑같이 수식어가 있습니다. 우리의 나무입니다. 무언가 값을 주고 산다라는 것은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일 때 내가 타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것을 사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냐면 우리가 은을 줘야지 살 수 있는 게 우리의 물입니다. 예전에도 우리의 물이고 지금도 우리의 물이에요. 우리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나라를 빼앗긴 그 상태에서 우리의 물인데도 불구하고 그 물을 마시기 위해서 돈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물을 가져가기 위해서 값을 지불해야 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이 절망적인 상황의 마지막에는 십오 절을 보면 이 절망적인 상황을 한 문장으로 또 설명했죠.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이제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기쁨이 있을 수가 없죠. 모든 것을 빼앗겼고 내 것조차 돈을 주고 사야 되는 이 상황이 얼마나 절망스럽겠습니까? 얼마나 끔찍하고 힘들겠어요. 우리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습니다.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습니다. 여기 변한다라는 단어가 앞서 말씀드렸던 하파크입니다. 우리의 땅이 이방인에게 넘어갔듯이 이제는 우리가 기뻐해서 추는 춤이 사라지고 그 대신에 슬픔만이 고스란히 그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상상조차 못했던 일, 그 이전에는 감히 예상도 못했던 일, 그 일이 지금 예루살렘 성 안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우리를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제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고난을 겪고 있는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지금 어떤 서름을 겪고 있는지 하나님 제발 좀 봐달라라는 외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외치면 외칠수록 이 예레미야 머릿속에 하나가 뚜렷해지는 게 있습니다. 무엇이 뚜렷해질까요? 마치 우리가 영화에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 주인공이 꽤 힘든 일을 만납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 누가 봐도 그 장애물을 이겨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갑자기 그 상황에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죠. 엄마가 생각납니다. 엄마의 어떤 말이 생각나고 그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일어서서 그 장애물을 이겨내는 숱한 영화에서 보았던 그 장면이죠. 그 장면처럼 지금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발 우리 좀 봐주십시오. 우리가 힘들고 우리가 이렇게 어렵고 우리가 이렇게 고난 속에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라고 그 외치는 외침 가운데 예레미야 머릿속에 불현듯 생각나는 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이 점점 더 확대되고 견고해지는 거죠. 그 생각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십구 절을 볼까요? 예레미야가 생각해낸 겁니다. 드디어 내가 이렇게 한탄스럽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뜬금없는 찬양이 아닙니다. 앞에는 계속 한탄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상황이 이렇고 우리 상황이 이래서 어렵고 이렇게 힘든데 라는 한탄만 있다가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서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라는 찬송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 머릿속에서 한 가지 뚜렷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지? 라는 생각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니까 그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보좌가 있습니다. 그 보좌는 영원하죠. 근데 그 영원한 보좌에 누가 앉아 계시느냐? 하나님께서 앉아 계십니다. 그것도 영원히. 하나님께서 영원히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이 의미가 여러분에게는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에게는, 그리고 한탄 속에서 그 확고한 이미지가 점점 더 견고해질 때 그 예레미야 머릿속에는 이 의미가 너무나 뜻깊게 다가오는 겁니다. 왜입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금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전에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셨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힘겨운 지금 오늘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이게 예레미야에겐 큰 전환점이 됐던 것 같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한탄하는 자리에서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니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소망이죠? 하나님께서 그 전에도 다스리셨다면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거고, 만약 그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중이라면 그 다음 문장이 있겠죠. 그 다음 문장이 이십 절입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 아닙니다. 문장은 뉘앙스라는 게 있어요. 내가 누군가의 어떤 말을 해도 그 말을 잘 이해해야지만 그 말의 진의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야, 너 바보 같아 라고 웃으면서 이야기하면 내 아들이 바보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우스갯소리로 놀리는 거죠. 근데 그 뉘앙스나 아니면 그 웃음을 바라보지 못한 채 내 아들이 만약에 그 말을 진짜로 받아들인다면 상처받겠죠. 말에는 똑같은 단어를 쓰고 똑같은 언어를 써도 뉘앙스라는 게 있습니다. 마치 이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라는 이 문장을 만약에 뉘앙스를 잘못 살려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 삿대질을 하는 거죠. 하나님, 왜 지금 우리를 잊으시는 거죠? 하나님, 왜 우리를 이토록 오랫동안 버려두시는 겁니까? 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앞문장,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지금 예레미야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삿대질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영원히 잊으실 수가 없으며 주님은 우리를 이처럼 오랫동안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면 하나님의 백성을 가만히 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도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을 그냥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 힘들고 어렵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 사실을 자기 마음속에 외치는 겁니다. 그렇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면 주께서 우리를 버리실 리가 없고 주께서 우리를 잊으실 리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로 이어져 볼까요? 이십일 절에 이렇죠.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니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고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다스리시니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테니 하나님 제발 우리를 돌이켜서 하나님의 품 안에 있게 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우리의 지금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정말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 예배하고 코로나 이전에 찬양하고 코로나 이전에 기도하고 코로나 이전에 마음껏 돌아다녔던 그때 그 날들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근데 그 소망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겁니까? 하나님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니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포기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한다면 우리의 날들을 옛적 같게 해주시겠다라는 자기 확신입니다. 믿음의 고백이죠. 이 고백을 지금 예레미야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 마지막 이십이 절, 예레미야 애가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 문장이 어떻겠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이 문장도 뉘앙스를 잘못 살리면 하나님을 향해서 삿대질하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아주 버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진노하심이 이렇게 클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원망과 불평으로 들리겠지만 이 문맥에 따라서 뉘앙스를 살려보자면 이렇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정말 이토록 클 수, 이 이상 더 클 수 있겠습니까? 라는 말이죠. 그래서 공동번역은 좀 더 쉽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주께서는 아무리 화가 나시어도 우리를 아주 잘라 버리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의문문인데 저는 평서문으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아주 잘라 버리실 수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세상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 세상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기하거나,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어버리시거나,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방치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니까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리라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 예레미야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요즘 사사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뺑뺑이 돌고 있죠. 죄짓고, 그리고 어려움 당하고, 부르짖자 구원하시고, 계속 돌아갑니다. 근데 돌아가면서 그래도 믿음이 좀 위로 올라가면 좋을 텐데 믿음이 곤두박질 치죠. 기드온의 아들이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은 첩의 아들이죠. 근데 입다는 기생의 아들, 창녀의 아들입니다. 근데 지나가면 삼손은 창녀와 하룻밤을 보내죠. 제사장은 첩이 있습니다. 미가는 자기를 위해서 제사장을 세우죠. 그러니까 인간이 어느 나락으로 떨어지는지 떨어지는지 정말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조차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는 게 사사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사기를 묵상했을 때는 그 나락으로 떨어지는 인간, 그때 왕이 없어서, 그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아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인간들의 그 참혹한 결말들에 제가 집중해서 사사기를 묵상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그 인간들, 나락으로 떨어지는 인간들이 아니라 그 이면에 다른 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인간들을 향해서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사기의 결말이 암울하게 끝나죠. 그때 왕이 없으므로 그 인간들이 자기의 제멋대로 살아갔더라라는 이야기로 끝이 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셨습니까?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허락하셨죠. 그래서 다윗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제대로 살지 못해서 그 땅에서 그들이 토함을 당합니다. 쫓겨나죠. 포로지가 포로가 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사역했던 에스겔, 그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환상으로 어떤 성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마지막에 그 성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에스겔 사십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호와 삼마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죠. 삼마, 거기에 계신다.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보여주신 그 성, 그 성의 이름이 여호와 삼마인데 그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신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비록 지금 죄를 짓고 포로가 되어서 그 땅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돌이켜서 그 성 가운데 함께 하시며 거기에 내가 함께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신 거죠. 그 의지가 선지서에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뭐죠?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임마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엘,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신 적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신 적은 있죠. 그런데 결코 그들을 포기하거나 내버려두거나 잊어버리신 적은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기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 겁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는 그 순간, 그 절망적인 상황들을 묵상하면서 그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마음들을 다시 붙잡고 그때 기억해낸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죄악 가운데 무너졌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 기억이, 그 하나님이 머릿속에 자리 잡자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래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킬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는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 믿음은 예레미야만 가졌던 것이 아닙니다. 당시의 선지서들이 통일하게 다 갖고 있었어요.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이렇게 호세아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순간, 코로나 때문에 힘든 이 순간, with 코로나라는 잠깐의 희망 가운데에서 부풀었을지 모르지만 지금 또 확진자가 늘어나 불안하고 초조하고 또 답답하고 막막한 이 상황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지금같이 어려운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짧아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할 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 때, 그 하나님을 기억해낼 때 바로 우리의 삶에 참된 소망이 있는 겁니다. 소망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소망은 어떤 정치 집단에 있지 않습니다. 소망은 어떤 나라에 있지 않고, 소망은 어떤 제도에 있지 않고, 소망은 어떠한 전문가에게 있지 않고, 소망은 오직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그 사실, 그 안에 진짜 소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힘겨운 싸움을 지금 이 년 동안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싸움이 얼마나 더 길어질지, 얼마나 더, 더 참혹해질지 우리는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할 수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그 한 가지는 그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붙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실 것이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내민다면, 여러분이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여러분이 하나님께 매달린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강한 손을 펴셔서 여러분의 삶에 직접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그 메마른 광야에 물길을 내듯이 여러분의 인생길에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믿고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다시금 힘을 내고 다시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